공감 시사정책연구소 안필용 소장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지방선거 육 개월 채 남지 않았죠?
네.
예. 어, 선거제를 개편하자 이런 얘기들이 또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선거제 개편은 선거 때마다 나오는 단골 이슈 아니에요?
그렇죠. 선거 때마다 정치권이 압박을 받기도 하고 뭔가를 개혁하지 않으면 표를 얻을 수 없을 거라는 인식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약간 반응을 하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 실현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냥 논의만 하고서 그 시한을 넘기거나 그래서 이제 시간에 쫓겨서 나중에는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현행으로 가죠, 그냥.
이해가, 그러니까 이해에 대한 유불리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정치인들에게는.
네네네.
예. 그래도 또 이번에 이 선거제 개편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심스럽게 나와서 이번에 얘기되고 있는 선거제 개편은 어떤 내용인지 좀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대부분이 항상 그런 건데 소선구제가 문제인데요. 지금 이제 소선거구제를 하면서 이제 승자 독식 방식으로 이제 많이가 되죠.
네.
물론 이제 이번에 이제 지방선거이기 때문에 의회, 그 광역의회와 기초의회에 해당이 되는데, 광역의회는 지금 소선거구제에서 일 등만 당선이 되는 그런 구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어, 기초의회 같은 경우는 어, 이 인 선거구제에서 최대는 오 인 선거구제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문제를 제기하는 데는 주로 이제 소수 정당들이 이 문제를 제-, 제기하는데, 이 인 선거구제를 하면 지금 현재 양당인, 어, 기득권 양당이라고 음. 주장하는 민주, 예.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후보만 당선될 가능성이 높죠.
예, 실제로 그렇게 해왔고요.
네.
그리고 삼 인 선거구제를 해도 실제로는 그 두 당에서 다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그래서
한 당에서 두 명씩 낼 수 있으니까 후보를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일을 좀 개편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그 <clears throat> 사실 선거구제 논의를 하는 거에 이제 배경은 그 이제 지역주의 타파를 하자 이런 취지가 하나가 있고요.
음.
이것은 이제 그 영남당, 호남당으로 불리는 그 양당조차도 그 특정 지역에서 그 독식하는 구조를 깨보자.
그건 이제 국회의원 선거, 전국권 선거에서 그렇게, 아, 지방선거도 그렇습니까?
어, 지방선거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네.
그런 취지입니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정치 양극화.
예.
그러니까 양당, 아까 좀 같은 맥락인데 양당 구조를 좀 바꿔보자는 건데, 그래서 다양한 정치 세력이 등장하자, 등장할 수 있게 해주자라는 그 토대를 만들자는 건데, 이게 대부분 이제 소수 정당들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이고요.
음.
또 하나는 그 대표성, 사표 방지를 하자 이런 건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투표 방식이 단순 다수 투표제인데, 이 단순 다수 투표제에서는 일 등만 뽑기 때문에 오십일 퍼센트를 얻은 사람이 당선되고 사십구 퍼센트를 얻으면 떨어지는데, 그 특정 지역이나 특정 정당이 사십구 퍼센트를 얻으면서도 계속 떨어지게 되면 의회 구조가 그 불균형하게 된다.
네. 그렇죠. 음.
이런 걸 좀 그, 좀 그 득표 수에 따라서 좀 의석을 나눠보자. 이런 취지가 있죠.
더군다나 이 사십구 퍼센트라는 지지는 무시할 수 없는 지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 사람들 사십구 퍼센트의 목소리는 그냥 사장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대표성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 네. 그래서 그런 배경들 때문에 그 선거제를 개편하자는 건데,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그 선거제 개편 논의가 있는 건데요. 사실은 이 선거제 개편보다 더 훨씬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는 단순 다수 투표제 방식을 바꾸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이건 이제 헌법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예. 음, 예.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들이 지금 쓰고 있는 게 기호 투표나 선호 투표를 쓰고 있는데, 네.
기호 투표, 선호 투표, 이건 어떤 투표제도입니까?
그러니까 투표를 하면서 본인이 그 나온 후보들의 일 등부터 예를 들면 다섯 명이 나왔다면 일 등부터 오 등까지의 순위를 자기가 써내는 겁니다.
아, 등수를 매기는 거예요?
네네.
예.
그렇게 해서 하거나 아니면 그 내가 좋아하는 후보들을 특정한 몇 명을 찍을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예.
그래서 그 표를 합산해서 그걸 가지고서 당선자를 내는 방식인데, 이렇게 되면 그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정치 양극화의 문제에서 극단에 있는 사람들을 밀어낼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예. 아하.
네, 그런데 거기까지 가려면 너무 긴, 먼 길인 거죠, 지금은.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선거구제 개편을 통해서 다양한 세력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보자, 이런 취지가 또 있죠.
그런 투표 방식은 어떻게 뭐 유럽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 다양한 정치 세력들이 의회에, 어, 진입할 수 있는 다양한 또 정치인들이 새로, 또 더군다나 신인 정치인들에게는 좀 상당히 유리한.
네, 네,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양당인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은 절대 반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네.
네, 지금까지 선거구제 개편이 잘 안 된 이유가 또 그런 건데요.
<laughs> 선거제도인데. 예.
어, 기득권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소수 정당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 양당에서 절대로 자기들의 그 기득권을 내려놓을 리가 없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개편이 계속 안 돼 왔죠.
음.
그렇, 그렇지만 어, 대통령 선거라든지 뭐 총선이라든지 또 지금 현대 우리 사회에서의 그 소수 정당을 지지하고 그들을 통해서 나오는 많은 개혁 의제들 이런 것들이 사회에서 공론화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 충분히 의회에도 더더욱 이제 지방선거니까 지방의회에도 그런 소수 정당 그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야 어, 견제도 할 수 있고 또, 어, 그 두 양당에서 하지 못한 일들을 의제 삼을 수 있거든요.
음흠. 예.
그런데 이제 그럴 기회가 완전히 차단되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대전, 우리, 우리 지역 대전, 가까운 대전 지역 예를 들어보면 지난 그 팔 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이죠.
예.
선거에서, 어, 광역 비례대표 정당 투표를 한 사람들을 보면 국민의힘이 오십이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이 사십이 퍼센트, 그다음에 정의당이 칠 점 삼 퍼센트 정도를 얻었는데 의석, 실제 의석수는 국민의힘 이십이 석의 이석 중에 국민의힘이 십팔 석, 열여덟 석, 팔십이 퍼센트를 가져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정당 투표하고 꼭 그걸 비례할 수는 없지만 비슷하게 볼 때 오십이 퍼센트를 득표하고 의석수는 팔십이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죠.
예. 어, 과대 대표도 되고 있다.
네, 그 민주당은 사십이 퍼센트를 얻었지만 십팔 퍼센트인 사, 사 석, 네 석밖에 못 가져가고요.
예. 음.
그리고 소수 정당 칠 퍼센트를 얻지만 절대 한 석도 가져갈 수 없는 그런 구도가 있고, 이런 구도는 미-, 어, 대전 같은 경우에는 그 전 선거에서는 또 정당이 바뀌어서 <laughs> 민주당이 또 싹쓸이하는, 당시에는 이십이 석 중에 스물한 석을 민주당이 다 가져가는, 네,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는 민의를 왜곡시키는 거 아니냐. 그래서 분명히 개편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해왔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laughs> 절대로
음. 양당의 기득권이 그걸 포기를 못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 그리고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지금, 어, 이게 어떤 선거제도죠? 어, 두 명이 같이 출마를 해서 같은 당에서, 어, 두 명을 뽑는 거잖아요. 그것도 뭐 어떤 선거제도로 하고 해야 될까요?
그 기초의회 선거는 그 형식적으로는 주, 일부 중대선거구제가 포함돼 있는 그
그걸 중대선거구제로 봐야 되는 건가요?
이, 그러니까 주, 일부 중대선거구제가 포함돼 있는 소선구제입니다.
아, 어렵네요.
<laughs> 네. 왜냐하면 두 명을 뽑는 선거구는 사실상 그 각각 한 명을 뽑던 선거구를 합쳐놓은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소선거구제로 보는 게 맞고요.
<laughs> 예. 예.
그 삼 인 이상 뽑는 선거구는 중대선거구제라고 봐야 되는데 과거에는 그 사 인 이상 선거구는 분할하게 돼 있었습니다. 두 개로.
음.
근데 지난 팔 회 선거 전에 그 법을 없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은 사 인, 오 인 선거구까지 늘릴 수 있는 구조인데 그래서 이제 지금 소수정, 소수정당에서 주장하는 거는 이 인, 삼 인 선거구도 사실은 부족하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 인, 오 인 선거구로 최대한 이 선거구를 넓히면서 숫자를 확, 숫자를 크게 하고 그렇게 해서 다양한 세력이 진출할 수 있게 해달라.
음.
이런 게 이제 중심이 돼 있죠.
예. 그 한 당에서 두 명씩 복수로 추천하는 거는, 복수로 나오는 건 어떻습니까?
그, 근데 사실은 그렇게 늘려놔, 늘려놓는다 하더라도 각 정당에서 복수공천을 해버리면 효과가 없어집니다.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지난번에 그 팔 회 때 시범 실시를 했었거든요. 중대선거구제 국회의원 선거구로 열한 곳을 시범 실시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보고서를 발간을 했는데 그 보고서 내용에서도 보면 그 다소 개선되긴 했지만 효과는 미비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소수정당이죠. 조국혁신당, 진보당, 사회민주당, 어, 이 세 당이, 어, 대전 개혁진보 연합을 이렇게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선거제도 개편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 하고 있고 삼 인 이상 중대선거구제로 전환해야 된다. 이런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이게 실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저, 어, 전격적으로 또는 뭐 전향적으로 방향을 전환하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clears throat> 복수공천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사실은 소수정당이 진출하기가 더 어려운 거고요.
예.
이게 좀 개선되려면 그 선거연합 정도의 어떤 형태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저희가 국회의원 선거할 때 비례대표 경우에 선거연합을 통해서 그 다, 그 소수당들이 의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들을 한번 그 해보고 있는 건데, 그 지방선거에서도 선거연합을 통해서 특정 지역의 그, 그, 어, 공천하는 과정에서 양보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큰 단위에서 선거연합을 해서 작은 단위에서 같이 공동으로 선거운동을 한다든지 뭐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되는데요.
음. 예.
예를 들면 민주당은 조국혁신당이나 아니면 진보당 등과 같이 그런 걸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국민의힘은 뭐 개혁신당이나 이쪽하고 같이 할 수 있을 텐데, 근데 문제는 선거법상에서 다른 정당의 후보를 위해서 선거운동을 할 수 없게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선거연합도 그 큰 효과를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름은 선거연합이고 결국에는 그 선거구의 후보를 양보하는 수준으로 가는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음. 음. 예.
그 소수 정당이 이제 주장하는 이제 것은 그 뭐 기초의 이 인 선거구제 폐지, 그러니까 삼 인 이상으로 뽑아달라라는 것도 있지만,
음, 삼 인 이상. 삼 인 이상이어도 뭐 민주당에서 두 명, 국민의힘에서 두 명 내면 그중에서 세 명 뽑히는 거 아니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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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비례대표를 더 강화하자는 취지도 이, 있거든요.
지금 현재 구도로는? 아하.
이제 비례대표를 지금 기초의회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두 명 정도 수준으로 당선이 된다거나 광역의원 같은 경우는 세 명 정도 대전 같은 경우에 그렇게 되는데 그것을 더 많이 늘릴 경우에는 어, 소수 정당도 한 명 정도는 충분히 어, 당선 가능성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늘려달라는 취지고 또 그 말씀하셨던 대로 연합 선거운동을 좀 보장해서 선거연합을 통해서 좀 비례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또 기초의회에서도 비, 비례로 당선이 되는 걸 강화해달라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음. 네.
어, 문제는 이제 그거를 <laughs> 같이 어, 논의하고 그 법 개정을 같이 해야 할 파트너들이 전혀 별 관심이 없다는 게 <laughs> 문제입니다.
음.
예. 그리고 뭐 또 결선 투표를 하자 이런 어, 이야기도 오래전부터 나오지 않았습니까? 특히 이제 뭐 광역단체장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뭐 실현 가능성은 좀 어려, 어려워 보이죠?
네. 현재 상태로는 실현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결선 투표는 어쨌든 과반수를 못 넘기면 다시 또 재투표를 해서 삼 인이 예, 이렇게 어, 다시 또 결승으로 가는 예선과 결승 뭐 이런 구도인 거잖아요.
근데 이미 현재 양당 구도, 구도가 고착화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소수 정당이 좀 등장해야 결선 투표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큰 의미가 없이 결국엔 다시 또 두 정당이 맞붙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선 투표제에 대해서는 별로 선호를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지금 어, 대전에서도 조국혁신당, 진보당, 정의당, 아, 아, 사회민주당 이렇게 이제 개혁진보 삼 당이 모였는데 혹시라도 내년 선거에서 뭐 이 삼 당이 연대를 해서 선거에 어, 같이 함께 한다면 뭐 지역 차원에서 선거 구도에 좀 변화가 있을까요?
그 삼 당이 지금 주장하는 게 이번 그 지난 대선이 이 촛불 시민혁명을 통해서 출범한 그 민주당 정부니까 그 촛불 광장에서 외쳤던 수많은 사람들의 그 개혁 의제를 담아내려면 지금 또다시 옛날 그 정치 구도로 그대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게 주장이거든요.
음.
그리고 시민사회와 함께 민주당이 얘기했던 것들을 같이 이렇게 실현해 가려면 연합을 하자라는 주장을 하고 그거에 왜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느냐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민주당에서 그런 논의를 만약 같이 한다면 물론 당연히 뭐 대전에도 큰 영향을 미치겠죠. 근데 어떤 방식으로 그걸 실현할 거냐는 사실 좀 요원합니다.
음.
왜냐하면 아, 앞에서 얘기했듯이 민주당 측에서 의도적으로 후보를 내지 않고서는 그 소수 정당이 들어오기는 지금 선거구제는 어렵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또 지금 각 지역구에서 이미 현역 의원이 있거나 아니면 그 출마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온 그런 후보들이 있는데 의도적으로 어느 지역구를 선택해서 우리는 후보를 안 내고 우리 소수 정당에게 <laughs> 양보하겠다.
음.
이렇게 가면 그 반발이 굉장히 심각할 거거든요.
예.
그것도 참 어, 누구의 선택으로 어느 어디를 주저앉히느냐 이것도 어려운 일 아닙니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삼 당이 연합을 해서 하나의 후보를 낸다고 하면 이러면 민주당에게는 좀 타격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시혜적으로 어느, 어느 선거구를 비켜줘야 되는 그런 문제인데요. 그 현재 그 민주당 일곱 명의 국회의원들 중에 그 본인의 지역구의 지지자들, 당원들, 그리고 이 출마자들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선거에 본인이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요구를 쉽사리 수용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음. 음. 그럼 이 삼 당에서 후보를, 공동 후보를 내면 선거구도에는 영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그 대전시장 선거에 조국혁신당 등이 하나, 한 명의 후보를 내서 이, 그, 이 후보가 등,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됐다.
예.
그러면 선거연합을 통해서 그, 그 광역단체장 후보를 안 내면서 그 기초의회나 광역의회의 의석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선거연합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이제 밀실야합이라는 또 비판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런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아하. 예. 아. 예. 그렇군요. 그거 부분까지도 좀 고려를 해야 되겠군요. 예. 지금 그 중앙정치권에서도 조국혁신당이 약간 민주당에 좀, 어, 각을 세우는, 예, 그런 뭐, 어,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당 이중대론을 좀 탈피하기 위한 여러 가지 행보들을 보이고 있어서 뭐 내란재판부에 대한 또, 어, 다른 의견도 내고 이래, 이래서 혹시라도 지역에서도 그런 움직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여쭤봤습니다.
네. 아마도 그 조국혁신당이 원하는 건 그런 그림일 텐데요.
음.
그 조국혁신당은 아마도 세종시장 선거에 조국혁신당이 나가고 그 대전에서는 조국혁신당이 민주당을 도와주고 하는 그림을 그려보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아하. 예. 어쨌든 본인들도 이제 후보를 낼 테니까, 예.
네네, 네.
그 속에서 어떤 정치적 역학구도가 작용을 해서 본인들에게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건 좀 얻어내겠다.
네네. 그런, 네.
그런 전략으로 나올 수 있겠다.
네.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자, 이 뭐 선거제 개편, 선거 구도에 이어서 또 나오는 얘기가 물갈이론입니다. 이것도 뭐 매번 반복되는 <laughs> 이야기죠. <laughs> 근데 뭐 물갈이론이라고 해봐야, 어, 새롭게, 어, 유입될 만한 새로운 물이 있나요? <laughs> 그게 문제죠. <laughs>
과거에 민주당은 이제 시민사회 진영에서 사람들을 이제 그 영입해서 그 정치 일선에 내보내곤 했는데 사실상 지금 시민사회 영역에서 그렇게 정치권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분들도 별로 안 계시고 그리고 이미 민주당이 다 빨아먹었다 이미.
네. 음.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기가 어려운 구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다 빨아먹었다라는 건 쓸 사람은 다 썼다. 쓸 카드는.
그렇죠. <laughs>
그렇게 지역에 인물이 없나요? <laughs>
아, 뭐 제가 들리는 얘기로는 그래도 뭐 시민사회 출신 중에 어, 이번엔 지방선거에 출마를 염두에 두고 활동하는 사람이 있기는 한데요.
예. 예. 예.
예전에 보면 시민사회가 사실은 정치권으로 가는 걸 약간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 뭐 출마를 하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별로 없었습니다. 주로 이제 비례대표라든지 이런 경우에 어, 민주당에서 그 어떤 후보를 그 초, 초청하듯이 쇼핑하듯이 해서 이렇게 정치권으로 영입, 그렇죠.
예. 음. 영입 인재 형식으로. 예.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 박정현 의원 아니겠습니까?
아, 지역에서 그렇죠.
<laughs> 네. 예, 처음 그 시의원 비례대표로 당선이 되면서 갔는데요.
예. 음.
근데 지금은 그런 방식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민사회 진영 중에 미리 일찍 정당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출마 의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분들을 과연 시민사회 인사를 영입한 새로운 인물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건지, 새로운 인물은 맞지만 이미 정당에 들어와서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이분은 정, 새로운 인물이 아니라고 해야 될지 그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가 말씀드릴 때 공천 룰 말씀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외부 인사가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로 이미 공천 룰이 짜여져 있거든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새로운 사람을 영입하는 건 굉장히 큰 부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치적 책임도 있어야 되는데 그 그래도 전략공천 카드를 쓸 수는 있는데 그 정청래 대표가 전략공천을 거의 안 하겠다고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민주당은 새로운 인물이 들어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예. 음.
근데 그에 반해서 국민의힘은 현재 지금 당내 헤게모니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헤게모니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그 새로운 인물이 들어올 가능성은 민주당보다는 훨씬 많이 열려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예. 예. 그 서울시장 지금, 어, 여러 후보군들 중에서 음, 민주당은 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지금 갑자기 급부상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 시각으로 보면 새로운 인물이잖아요. 그쪽은 서울시는.
그렇죠. 네네.
예. 그렇다면 우리 지역에는 그런, 어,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인물들이 과연 등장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한 전망과 기대는 어떻습니까?
아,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이 지방선거를 국한해서 보면 대부분이 이제 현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현역들이 출마를 하는 경우들이 많겠죠.
음.
그리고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 음, 그 민주당 후보들 중에서는 그래도 뭐 새로운 인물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어, 그 새로운 인물이라는 것이 정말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 그리고 정말 참신하고 그리고 능력과 전문성을 갖춘 사람인가, 이런 면에서는 사실 좀 긍정적 평가가 좀 어렵다고 보이거든요.
음. 음.
어, 새롭게 도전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보면 거의 그 정당 근처에 있던 분들이나 지역에서 활동했지만 사실 그렇게 뭐, 어, 전문성을 가지고 능력 있어 보이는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음.
어, 쉽게 말하면 그 밥에 그 나물 아니냐라는 그런 평가를 받을 만큼 최근에는 그런 인물들이 잘 안 보이는데, 그런 이유도 아까 그 우리 안 소장께서 말씀하신 그런 이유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네, 어, 전략공천을 하지 않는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민사회 어디에서 이렇게 모셔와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그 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은 결국은 기존에 활동하던 사람 중에서 <laughs> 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그 말씀은 양당이 지금까지 인재 육성에 그렇게 공을 안 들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 본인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것에 더 익숙하고 새로운 인물을 키우거나 발굴하는 것에는 거의 관심이 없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늘 이, 어, 시민들은 변화의 욕구가 큰데 정치권이 그 변화의 욕구를 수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릇은 지금 안 된다라는 것이 이제 많은 사람들의 평가고 또 비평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정치권의 오래된 격언이 흘러간 물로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는 건데 <laughs> 그런 격언이 무색한 상황이죠.
<laughs> 예. 예.
예.
자, 그리고 또 선거구 획정도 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선거구 획정도 아직 이게 시한을 지금 넘긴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그 백팔십 일 전에 선거구 획정을 하도록 이렇게 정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지난 삼월 삼 일이죠.
예.
예, 했어야 되는데 사실 못했고 과-,
네, 네.
왜 못한 거예요? 이거는 또 뭐가 또 쟁점입니까?
아, 이게 그 선거구 획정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각 당의 이해관계가 <laughs>
이것도.
네.
예.
네, 너무 뭐 첨예하게 좀 돼 있죠. 그리고 선거구 획정을 하려면 법이 먼저 빨리 그 의원 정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국회에서 그 법을 통과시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획정을 할 수가 없죠.
음.
지역에서는 그런 논의가 있다고는 하는데 어, 실제로 그걸 하려면 먼저 그 앞서서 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있으니까 못 하고 있는 거죠.
예. 광역은 어차피 선거구가 한 단일 선거구니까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만 그 광, 자치단체장.
아닙니다. 그게 그, 그러니까 그 광역의회와 지방의회의 의원 정수를 국회 정개특위에서 법을 통과시켜야 되거든요.
예. 아, 단체장 말고 의회. 예, 예.
네, 의회. 지난번 팔 회 선거 때도 그 늦게 이 선거구 획정을 하는 과정에서 그 의원 정수를 광역과 기초의회 의원 정수를 늘리면서 선거구가 막 조정되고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음. 그 많이 차이가 나나요?
어, 예상은 하고 있지만 그 예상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게 빨리 정리가 돼야 되는데 양당이 지금 전혀 뭐 민생법안도 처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지금 뭐 양당이 첨예하게 대립 관계에 지금, 어, 있는 상황이라서.
네. 그리고 이게 약간 양당이 서로 유리한 지역으로 게리맨더링을 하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그 눈치 싸움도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음. 이게 인구수를 기준으로 하는 거잖아요.
인구수를 기준으로 하긴 하지만 의원 정수를 어떻게 늘릴 거냐는 거는 좀 경계에 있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예. 음. 지역은 어떤 지역이 지금, 어, 쟁점이 되고 있습니까?
어, 대전으로 보면 아무래도 동중구는 인구가 좀 감소하는 지역이고 서구 유성구는 좀 늘어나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예. 어허. 예.
그럼 이제 의원 정-, 정수가 이제 동결이 됐다는 차-, 취지로 보면 어, 동구를 조금 줄이고 동구나 중구를 한두 명이라도 줄이고 서구 유성구에서 그걸 늘린다든지,
음. 그럼 동구에서 반발하겠죠.
음.
예, 그거를 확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사실 이제 어, 더 뭐 과소 대표라든지 과대 대표라는 문제가 계속 생기거든요.
음. 예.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판결도 있지 않습니까? 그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지키는 도록 기준을 빨리 법에 만들어줘야 거기에 맞는 의견 수렴을 통해서 선거구를 획정하고 그 획정된 선거구에 맞도록 또 뭐 공천도 할 수 있고 후보자들이 선거 운동도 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답답한 거죠.
음. 그렇죠. 어.
그 지금 현재 선거구제 개편 얘기를 하면 그 계속 얘기되는 게 그 대표성의 문제, 비례성의 문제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선거구를 조정할 때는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지역구를 줄이면 반발이 생기기 때문에 비례대표를 줄여서 지역구를 늘리는 방식으로 하거든요.
예. 아.
그 이번에도 지금 그 대전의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거의 그 도달하고 있는 합의안이 중구의 비례대표를 한 명 줄여서 유성의 그 선거구의 선거구 의원 수를 하나 늘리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접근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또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 저, 어, 삼 당, 예, 진보 삼 당들은 더 불리해지네요.
네.
비례대표가 또 주니까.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은 선거 전략적 측면으로 보면 유성구가 소수정당을 지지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성구에 늘어나는 게 오히려 또 조금 유리할 수도 있는 면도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뭐, 아직 불확실성이 너무나 커서 여러모로 계속해서 좀 지켜보면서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저희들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장안의 이슈, 어, 지금까지 공감시사정책연구소 안필용 소장, 오마이뉴스 장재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다섯 시 N 대세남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콜드플레이의 Up and Up 끝곡으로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선이었습니다.